안녕하세요. 이프로 부족한 초보아빠 호야입니다. 여러분, 생소한 차량이죠. 제 컨텐츠에서는 나온 적이 없는 차량인데 바로 이 차가 코나인, 포니픽업, 그리고 세 번째로 복원 작업에 들어갈 갤로퍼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이 갤로퍼, 제가 업어온 이 갤로퍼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려서 조금 더 어, 자세하게 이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말 이미지를 생각하면 어떤 차가 이 머리에서 떠오르시나요? 보통의 분들은 뭐 페라리, 람보르기니와 같은 슈퍼카가 떠오르실 텐데 어, 저는 갤로퍼, 이 갤로퍼의 이 말이 머릿속에 떠오릅니다. 아무래도 뭐 나이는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 이미지가 각인이 좀 돼 있었던 것 같아요. 마치 이 말, 이 역동적인 이 말처럼 갤로퍼가 막 달려가는 그런 모습이 제 머리에 세게 각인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말만 보면은 좀 갤로퍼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요즘 에스유브이 차량이나 뭐 대체로 모든 차량들이 곡선을 추구하는 부분이 크잖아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다 각져 있잖아요. 각져. 이거 빼고 <laughs> 대부분 다 각져 있어요. 난 이런 차가 투박하지만 마초 같은 남자라면 이 차를 꼭 몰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언젠가는 꼭 한번 몰아보겠다 그런 생각을 항상 잠재되어 있다가 이러한 차를 구매하지 않았나 생각을 하지만 사실 무작정 다 살 수는 없거든요. 갤로퍼란 차 자체가. 왜냐? 갤로퍼라는 차 자체가 참 고질적인 질병 같은 게 있어요. 바로 생각보다 overheating이 잘 걸려요. 그러다 보니까 냉각수가 잘 터지는 거죠. 그러면 어떻게 확인해야 되냐? 엔진룸을 보시면은 그 하얀색 가루 같은 흔적 같은 게 남아있으면 overheating이 됐다, 냉각수가 터졌다라는 것을 보시면 돼요. 그런 것들은 살며시 제껴주시고, 어, 그러니까 꼭 overheating을 통해서 냉각수가 터졌다라는 그것을 꼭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부식을 좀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. 언더 코팅이 돼 있는 차는 되도록이면은 피하시는 게 좋다. 잘 부식이 보이면은 아 그래도 이거 이거 고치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언더 코팅으로 돼 있는 차량은 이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얼마큼 부식이 됐는지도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언더 코팅이 돼 있는 차량은 되도록이면 좀 배제를 하시고 음, 안 돼 있는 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아, 저는 그리고 이, 이 모양, 지금 현대 로고가 H만 돼 있고 뭐 동그라미 라인이 돼 있잖아요. 근데 투박하지만 힘이 있는 느낌이잖아요. 갤로퍼라는 이 각진 차에 진짜 잘 어울리는 로고인 것 같아요. 저 옆에 보시면은 루비콘, 예, 이런 차에 비해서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 그런 차인 것 같아요. 디자인적인 느낌과 그 다음에 감성이라는 그 부분까지 합쳐져서 대한민국 남자들의 로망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고요. 자, 그러면은 제가 업어온 이 차 얼마나 잘 굴러가는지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타시죠, 피디님. 어, 뭐 항상 그렇지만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으악! 이 핸들 뻑뻑한 거 보이죠? 팍! 어우, 핸들이 뻑뻑한데, 아, 여기 한번 앞에 보시면은, 어, 뭐랄까, 차체가 제가 지금 산타페를 몰고 있는데 그 차보다 확실히 이게 좀 더 탁 트여 보여요. 아, 탁 트여 보여서 운전하기는 참 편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이, 뭐, 편해요, 의자가. 제가 뭐 그래서 뭘 가지고 온 것도 있는데 운전을 오래 해도 나쁘진 않겠다, 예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차가 괜찮은데요. 예. 아유, 아유, 시승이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제 좀 차를 한번 몰아봤는데 그 갤로퍼 구십육 년식인데 지금 차에 비해서 결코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고, 어, 힘도 어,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친환경 조치를 좀 해야 되다 보니까 엔진을 스왑할 거거든요. 뭐 내부는 살짝 건드리긴 할 거지만 그 전체적인 이제 순정을 지키기 위해 방향으로 복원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승차감도 괜찮아가지고 드라이브용으로 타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어쨌든 코나인이 끝나면은 이 차는 이제 그렇게 할 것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아마 코나인 다음에 이 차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포니 픽업으로 넘어갈 생각이거든요. 음, 그러니까 이 차는 금방 여러분들과 함께 여행 컨텐츠도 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, 어, 좀 여러분들과 좀 다양한 컨텐츠를 좀 다뤄볼 수 있는, 어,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세 번째 올드카를 소개하는, 예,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재미난 올드카 복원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